기다리고 기다리던 삼월이 왔습니다. 드디어 개학날이 와버린 것이죠. 귀멸학원도 개학을 맞이했는데요. 과연 학교엔 어떤 선생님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이번 영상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알아볼 선생님은 기유입니다. 체육교사 겸 학생주임을 맡고 있는데요. 평소에는 멍하게 있지만 교칙 위반이란 얘기를 들으면 사냥감을 노리는 맹수의 눈빛으로 변합니다. 그렇다 보니 노란머리에 젠이츠, 귀걸이를 한 탄지로, 복장불량 이노스케와 개학 첫날부터 추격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정이 있는 탄지로의 귀걸이는 좀 봐줄 수 있지 않나 싶지만 공과 사는 구분해야 된다는 마인드입니다. 귀걸이를 압수하는 그 순간까지 마주칠 때마다 쫓아다니는 집념을 보여주고 있죠. 죽도, 줄넘기, 축구공 등 체육 관련된 물건이란 물건으로 이들을 제압하는데 그럴 때마다 웬 물이 튄다고 하는데 아무도 그 이유를 모른다네요. 이렇게 학생들에게 공포의 대상인 존재이지만 딱 이 학생한테만큼은 엄청 약한데요. 바로 시노부입니다. 기유는 시노부에게 약점을 파악당해 그날 이후로 이래저래 협박당하거나 이용당하는 신세가 됐는데요. 아마 기유가 가장 좋아하는 연어무조림에 관련된 게 아닌가 싶은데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기유는 혼자 있는 걸 좋아하고 다른 선생님들도 딱히 신경 쓰지 않아서 식사도 편의점에서 대충 구매한 뒤 학교 구석에서 조용히 먹는데요. 요즘 들리는 소문으로 탄지로네 빵가게에서 삼월달 한정 판매 노릇노릇 연어마요 치즈빵이 나온다는 걸 듣게 됩니다. 사서 먹고 싶은 마음은 한가득이지만 교칙 위반 문제로 이래저래 부딪힌 탄지로여서 괜히 마음이 불편해 구매를 주저하고 있지만 계속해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과연 기유는 연어마요 치즈빵을 구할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재밌겠네요. 다음은 역사선생님 렌고쿠 쿄쥬로입니다. 교육열이 강한 엄청난 열혈파인데요. 하지만 너무 뜨거운 나머지 너무 흥분해버리면 학생을 날려버리기도 한다네요. 워낙 시원시원한 성격인지라 학생들 사이에서 인기가 엄청 많으며 좋아하는 선생님 랭킹에서는 언제나 압도적으로 일 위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어느 날은 피자 전단지를 보고 먹고 싶다는 생각 하나로 학교에다 피자를 시켜 먹는 기행을 저지르는데요. 이 장면을 탄지로 일행에게 발각당하자 이들에게 한 입씩 나눠주려 하지만 교칙을 엄격하게 지키는 사네미가 저지하는 바람에 미수에 그치고 마는데 아이들이 침 흘리는 모습이 안타까웠던 쿄쥬로는 방과 후 이들을 실습실에 불러 피자 토스트 재료를 사와 손수 만들어줍니다. 아, 참고로 이런 인스턴트 음식은 곧잘 만들지만 요리 실력이 좋은 건 아닙니다. 방학 때 카레 돈가스를 만들려고 했다가 온 음식과 냄비를 다 태워 먹었다고 하네요. 어찌됐든 학생들을 챙겨주려는 마음이 엄청난 쿄쥬로, 역시 좋아하는 선생님 랭킹 일 위가 괜히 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쿄쥬로도 약간 엉뚱한 면이 있습니다. 고구마를 너무 좋아하는 나머지 교무실 책상 구석에 있는 말라 비틀어진 고구마를 보고 먹어도 되는 건지 아닌지 한참을 고민하기도 하고, 교직원 회의 중에 형광등 말고 촛불을 켜면 정신 집중이 더 잘 될 거라는 둥 일반 사람이면 이해 못할 소리를 하기도 하고, 탄지로네 밴드가 공연하는 걸 보고도 노래는 못 들어주겠지만 그들의 열정적인 모습에 감동해 밴드를 전폭 지지하는 등 약간 자신만의 독특한 세계관이 있는 듯합니다. 앞으로 나올 귀멸학원에서 쿄쥬로의 열정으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수학선생님 사네미입니다. 사네미는 수학에 대한 큰 애착이 있는데요. 이전엔 수학을 무시하는 발언을 한 학생을 창밖으로 집어던진 적도 있습니다. 체육선생인 토미오카 기유만큼이나 악명 높은 교사라는 말이죠. 또한 첫날부터 지각한 탄지로와 젠이츠가 기유를 피해 복도에서 뛰어다닐 때 시끄럽다며 벽에다 삼각자를 꽂아버리기도 하는 엄청난 완력의 소유자인데요. 이런 것들 덕분에 학생들이 공포심을 느껴 혼나지 않으려고 수학을 열심히 한 덕분에 학생들의 수학 평균 점수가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 친동생인 겐야와의 사이가 좋지 못한 사네미. 겐야는 지난 시험에서 전교 십삼 등을 할 정도로 공부를 잘했지만 수학 성적만 낮아 사네미가 상당히 못마땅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중간고사 때의 성적이 좋지 않게 나온다면 학교 축제의 음식 노점 무료 이용권을 모두 압수하겠다고 하죠. 하지만 겐야가 성적을 잘 받아올 때는 칭찬은 물론 용돈까지 두둑히 챙겨줍니다. 당근과 채찍이 확실한 스타일인 것 같네요. 또한 사네미는 교내 최고의 인기 여교사인 카나에와 교무실에서 바로 옆자리를 사용 중이라 같이 말을 섞는 모습이 자주 보이는데, 이 때문에 질투심을 느낀 몇몇 학생이 사네미에게 보복할 계획을 세웠지만 아까 언급했듯 학생을 창밖으로 던진 사건 때문에 보복이고 뭐고 할 엄두를 못 냈죠. 게다가 소문에 의하면 사네미가 잘 때 살자가 새겨진 추리닝을 입는다는 말이 있어서 선생님 하기 전 직업이 암살자가 아니었냐는 얘기까지 돌고 있습니다. 어, 만약 제 수학 선생님이 사네미라면 전과목 포기하고 수학만 해야 될 것 같네요. 다음은 미술 선생님 텐겐입니다. 일단 텐겐은 뭔가 좀 독특합니다. 비가 오는 날이면 밖에서 비를 쫄딱 맞고 수업에 들어가는데요. 왜 비를 맞고 있냐고 물어보면 비 오는 날엔 텐션이 올라가잖냐? 라는 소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텐션도 올라가고 폭풍우가 화려하다는 이유로 비 맞는 것을 즐기는 것이죠. 만약 일 교시가 미술인 반이 있으면 그 반은 무조건 청소를 해야 합니다. 왜냐면 텐겐은 예술은 폭발이다 라는 자신만의 신념이 있어서 그림을 그리다 말고 미술실을 폭파시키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 잔해들을 정리해야 됐던 것이죠. 그래도 청소 빨리 끝내면 일 교시 동안은 쉬면서 과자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은 내심 일 교시가 미술이길 바라기도 합니다. 사실 미술이라 하면 예체능 계열이라 학생들에게 딱히 엄청 잘 그려야 한다 강요하진 않는데요. 하지만 젠이츠가 과제로 낸 그림은 정말 봐줄 수가 없을 정도라 점심시간에 따로 불러 특훈을 시켜주기도 하죠. 만약 학교 축제가 열리는 날에는 혼자서 교사의 신분으로 참여하는데요. 텐겐은 축제라는 이름이 붙은 일에는 무조건 전력으로 참가하는 게 본인의 신조기 때문입니다. 저번 초콜릿 모으기 축제가 열린 날에는 아이들에게 물풍선을 잔뜩 날리고 엄청난 양의 초콜릿 상품을 빼앗았는데 혼자 팀이다 보니까 가정실습실에 숨겨두었던 초콜릿을 젠이츠 이노스케에게 도난당하고 결국 축제 우승 상품을 탄지로 일행에게 빼앗기고 말았죠.
그날 밤 또 한 번 미술실을 폭발시키지 않았을까 생각되는데요. 만약 귀멸학원을 실제로 다니게 된다면 미술실 앞은 피해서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고등부 삼 학년 시노부의 언니이자 생명과학 교사인 카나에입니다. 학생 시절 귀멸학원 삼 대 미녀였고 지금도 학생들에게 인기 만점인데요. 개학 첫날부터 기유에게 쫓기는 탄지로 일행을 숨겨준 뒤 기유에게 애들 본 적 없다고 시치미 떼버려 그의 추격을 따돌려줬는데, 이런 학생들의 일탈을 유일하게 이해해주는 교사인지라 학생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죠. 하지만 이런 천사 같은 카나에도 약간 수상적인 면이 있었는데, 탄지로 일행이 교무실에 들렀다가 웬 부적처럼 생긴 게 잔뜩 복사되는 걸 보고 카나에한테 물어봤더니 요즘 시대에 일일이 수작업하면 번거롭잖니? 라며 자세한 얘기는 해주지 않았습니다. 어, 약간 영적인 능력이 있는 걸까요? 또한 약에 대한 지식이 빠삭한 시노부와는 다르게 카나에는 꽃에 대한 지식이 남다른데요. 대체 씨앗에다 뭘 줬는지 흙도 물도 없는 서랍에서 하루 만에 꽃이 만개하기도 합니다. 이 장면을 본 다른 교사가 업무 보는데 불편하다며 꽃을 뽑아버리려는 사람이 있으면 꽃의 영혼을 빼앗으면 그만큼 수명을 잃는다 라는 섬뜩한 말을 하기도 하죠. 귀멸학원 교무실에 들릴 일이 있다면 절대 카나에의 책상은 만지면 안 될 것 같네요. 다음은 화학교사 이구로 오바나이입니다. 앞서 언급한 기유, 사네미와 함께 호랑이 선생님으로 꼽히는데요. 만약 시험에서 낙제점을 받는 학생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물로켓을 쏜다고 합니다. 만약 바지에 저 로켓이 터지는 날엔 오줌 싸개라고 하루 종일 놀림받겠죠. 또한 이구로는 여성 알레르기가 있어서 항상 마스크를 쓰고 다니며 목덜미의 뱀 역시 여성들을 쫓아내기 위해서 데리고 다니는데요. 어느 날 탄지로가 발신자 미츠리라고 적혀있는 러브레터를 그에게 전달해주려는데 여성 알레르기가 있는 이구로가 기절해버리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의외로 덤덤하게 전달해줘서 고맙다며 아무렇지도 않은 반응을 보입니다. 여자를 무서워하는 건 분명하지만 미츠리와는 특별한 무언가가 있는 것 같죠. 어쨌든 편지의 내용을 본 이구로는 탄지로 젠이츠를 불러 미츠리에게 줄 선물 고르는 걸 도와달라고 하는데, 그렇게 세 사람이 고민한 끝에 미대생인 미츠리가 직접 만든 캐릭터를 새긴 양말을 선물하게 되고 그 선물의 효과는 매우 대단했습니다. 매번 대식가인 미츠리에게 먹을 것만 선물하다가 이번 건으로 찐 감동을 받아버린 것이죠. 덕분에 탄지로 젠이츠는 이번 학기 화학 시간엔 조금 졸아도 물로켓청은 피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다음은 도덕교사 교메이입니다. 탄지로와 젠이츠가 속한 일 학년 죽순반의 담임인데요. 워낙에 근육질에 흉터까지 있어 첫인상이 무섭지만 항상 귀여운 고양이 아이템을 들고 다니는 데다가 실제로 고양이를 보면 너무 귀여워서 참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마주치는 길냥이를 학교에 데려가고 싶단 생각을 하지만 매번 기유에게 가로막혀 실패하는 바람에 밖에서 냥이들을 보살피는 중이죠.
학생들의 교메이가 서서히 상냥한 사람인 걸 눈치채는 경우가 생기면 수업 시간에 졸거나 딴짓하는 등 교메이를 무시하는 행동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만 교메이 혼자서 큰 수납장을 옮기는 등의 엄청난 완력을 쓰는 경우도 자주 보이기 때문에 절대 무시하거나 그런 경우는 생길 수가 없죠. 근데 교메이가 너무나 상냥해서 칠판이 보이지 않는다는 학생이 있으면 직접 칠판을 뜯어서 눈앞까지 들고 와준다는 썰이 있던데, 네, 차라리 안경을 쓰는 게 낫겠죠. 자, 오늘은 개학기념 귀멸학원 선생님 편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만약 귀멸학원에 다닌다면 어떤 선생님 반에 들어가고 싶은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학생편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먼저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